11월 7일 아침 6시입니다. 지금 해가 지금 막 뜨고 있는데 Sydney 올림픽 테니스 경기장에 와서 오늘도 제이슨하고 루카스하고 준비 운동을 이제 몸을 좀 풀 겁니다. 오늘도 나는 건강하고 행복하다. 매일 아침 화장실에 갈 수 있어 항상 상쾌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항상 고객들이 즐겁게 나를 기다려주어 즐거운 마음으로 매일 일을 하고 있다. 그래서 통장에는 많은 돈이 저절로 들어오고 있다. 진이 제이슨도 각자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한다. 오늘부터는 단단하게 살아야겠다라는 책을 이제 시작했습니다. 거기 이제 인사말에 나오는 내용은 우리가 살아갈 때 끝을 우리가 어떤 인생의 목표를 잡을 때도 지금 시작점이 어디고 어떤 목표가 어디고, 그래서 선을 쭉 그어보고 중간을 어떻게 과정을 거쳐갈지 이제 그런 게 하나의 이제 과정인데, 삶도 마찬가지로 이미 시작은 우리가 했으니까, 그래서 다 태어나 있는 거니까 이제 마지막 종점, 죽음의 시점에서 그거를 이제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지. 사색을 통해서 결국 죽을 때는 우리가 갖고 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즉 이제 다 무로 돌아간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러면 아무 의미 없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러면 우리가 이런 살아가는 과정에서 결국 마지막 종착역이 아무것도 없이 우리가 갈 텐데, 그러면 우리가 이 살아가는 과정에서 뭘 모으려고 열심히 산다기보다 좀 가치 있게 사는데 중심을 두지 않겠나. 그래서 우리의 종착역 결국 아무것도 없이 돌아간다는 그것을 분명히 알고 하루하루 어떤 <coughs> 단기적 장기적 목표를 세울 때 어떤 가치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더 중요시하게 여기고 살아갈 수 있다. 이제 그런 내용을 그 책에서 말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열심히 또 책을 읽어야 되고, 제이슨 지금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루카스를 기다리고 있고, 상쾌한 마음으로 하루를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제이슨 화이팅!